토요일이에요. 지금 여기 옷 널브러져 있는 것만 봐도 아시겠죠? 오늘도 친구들이 놀러 온다고 해가지고 아침부터 준비하고 나가서 음료수 같은 거 사왔어요. 오늘은 대학교 친구들이 옵니다. 제가 집들이 영상을 하도 찍어가지고 안 찍은 영상도 많아요. 너무 똑같은 거. 사가지고. 제자리구만. 연어 도착했다. 첫 번째, 우리 지은이가 먹고 싶다고 한 연어 도착. 제가 되게 자주 먹는 거기 꽃남 연어에서 시켰어요. 연어. 너무 많이 시켰나? 연어랑, 아, 근데 연어는 연어랑 응떡이랑 마라탕이랑 꿔바로우. 오, 뭐야? 샐러드다. 여기 떡볶이 넣고. 누구세요? 아니, 애들보다 음식이 빨리 올 일이야? 너무 많이 시켰나? 누구세요? 야야!
야, 뭐야, 새댁 같다.
<laughs>
이거 선물이에요. 카메라야? 어디?
카메라지? 이거 카메라잖아.
그 이거 입구 쪽에 향이 있는 거야?
어! <laughs> 어서와, 어서와. 아, 지금 떡볶이 지금 왔는데.
그런 거 같아. 아니, 올라오는데 아저씨가 뭐라고 하시더라고.
아직 맞았어?
뭔데?
마라탕. 언니 마라탕 좋아해?
처음 먹어봐.
에?
먹어보고 싶었어.
<laughs> 오케이. 마라탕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너무 많은가?
빠밤.
너무 많은 거 아니지?
효과음 나오나요? 빠밤.
언니 걸로 쓸게. 빠밤. <laughs> 하찮다, 하찮아. 오우씨, 마라탕.
아니, 근데 너도 이미 새댁이네. 앞치마 너무 잘 어울리는데?
그래? 나 새댁 같아?
아, 시집 가야겠네.
시집 안 가, 언니 나가.
한마디를 안 지기. 준비 끝. 이렇게 준비해놔야지. 지훈이 뭐라 되어 있어?
아미 대표 고릴라.
<laughs> 고릴라. 왜 그래?
릴라고.
근데 나도 릴라본 것 같아.
<laughs> 너나. 어디십니까? 청라. 거기 우리 여기 홈플러스가 있어?
있는데 왜 걸로 갔지?
거기 왜 거기 갔어? 술 사려고.
술 있어!
술 있대!
진짜 말이.
아, 하나 그냥 다 먹어둘까봐. 그냥 원래 이 메뉴가 없었던 것처럼.
<laughs> 이거 다 먹어? <laughs> 생하네?
그럼.
오.
예솔이처럼 싱그러운 생화.
자몽 로즈. 우리 먹고 있을까?
잠깐 생각해보니까 음식한테 예의가 아닌 것 같아.
좀 먹고 있자 우리는.
그래야겠다.
그래. 그리고 마라탕. 언니가 매운 거 못 먹어서 마라탕 매운 것도 못 시켰다.
오예.
마라탕 이렇게 허여멀건한 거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와우. 아, 나 하나 먹는다 씨. 안 됐다. 너무 배고파서 먹겠습니다.
뭐 먹었어?
떡볶이. 마라탕 이렇게 해도 되는 거냐?
난 여기 앉아.
칼칼하네. 맛있다.
헐, 고구마 튀김 대박.
고구마 튀김 아니야.
고구마 튀김 아니야? 이거?
꿔바로우야.
헐! 원래 찍먹이지.
아, 두 개만. 떡볶이 왜 이렇게 맛있냐? 요즘 떡볶이가 땡겨가지고. 아가? 김지훈이 시켜달라 해서 시킨 연어인데? 뭐 샐러드가
이거 뭐야? 아보카도잖아.
샐러드를 주더라.
잠시 살아.
<laughs> 밑도 끝도 없어 씨.
토이.
그 토이 노래야?
응.
유열?
응.
진짜 옛날 사람.
토이 욕하는 거야? 참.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게 문제가 아니지. 이게 문제.
고구마 치즈스틱. 다 구독했다. 맛있다.
이거 완전 고구마 튀김인데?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생긴 걸로 판단하면 안 돼. 그래서 사람은 남자도 그렇고. 예솔이가 얼굴을 봐요.
저 밑도 끝도 없어. 내가 얼굴 봤어? 내 만난 사람 생각해봐. <laughs>
정정합니다.
할 말을 잃은 적 많잖아. 얼굴 안 봐요. 절대 안 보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맛있냐? 대성공, 대성공.
3시에 먹었어. 다 맛있겠다.
셋이야? 뭘 셋이네.
대박이다.
맛있어.
대박.
꿔바로 어떤가? 적셔 먹어야지 맛있지.
꿔바로 원래 없었던 것처럼 할까?
그냥 우리 엄청 배고팠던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맞아, 인정.
그지?
수저도 다 치워버려야 돼, 이거.
<laughs> 그냥 우리 둘이 집들이 한 거 할까? <laughs>
좋다. 내가 다 분량 뽑을게.
그것도 분량도 안 나오고 맨날 늦어가지고 다 끝나고.
불량다. 연어 하나 먹어볼까? 연어.
면역력 키우기 해줘. 너도 연어 좋아하지?
응. 연어, 언니 연어 당장 먹어봐. 이거 양파에서.
먹어야겠다.
너무 맛있는데?
이건 뭐야?
감태. 김 대신 감태.
원래 싸먹는 거야?
응.
너 싸먹었어?
나 안 싸먹었어. 먹어보세요.
그럼 전 싸먹어볼게요.
다 먹어보세요.
잔디 같아. <laughs> 잔디.
<laughs> 잔디.
아, 이렇게 해야 보이는구나. 아, 그래서 유튜버들이 이렇게 손으로 가리는 거구나.
왜 얼굴 내한테 초점이 다 가렸으니까.
오.
연어 맛있지? 너무 기가 막히지?
이런 맛이군요. 제주도에 다녀온 맛이야. 지금.
냄새 많이 나? 해.
아니, 별로 안 나. 진짜 안 나.
아, 왜 이렇게 갈증나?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지?
어디서 한잔 한 거 아니야?
맞아.
그런 거 같아.
<laughs>
갈증 날 만해.
고등어튀김.
연어는 필수죠. 또 속았다, 새우인 줄.
새우 같긴 하다.
그치? 또 생각하기. 저번에 출연했더니 댓글을 보게 됐어요. 어떤 분이 전혜빈과 다솜 닮았다고.
그런 거만 봤나 봐.
감사합니다. <laughs>
옛날부터 그런 느낌이 있었잖아, 전혜빈.
아니, 근데 약간 그 다솜 쪽이 더 맞긴 해.
아, 그래?
그 말 더 많이 들었어. 근데 그 다솜 전에 연예인이 더 남자 연예인이 있었죠.
누구지?
약간 비슷한 류야. 약간 생김새가 비슷해.
다솜이랑? 남자 연예인?
근데 이건 아는 사람은 알아.
누군데 알려줘.
아, 안 돼.
알려줘!
완전 전국 방방곡곡에 소문날 수도 있어. 안 돼.
왜?
다솜보다 더 닮았거든.
아, 궁금해. 아, 누구지?
카메라 끝내고 할게요.
누군지 알려줘. 어?
조용! 여기까지!
누가 그런 얘기를 했어? 많은 사람들이?
어.
아,
짜증.
너무 웃겨.
나 말하면 진짜 다 갑자기 웃더니 똑같아. 보인다. 말하면 안 돼!
언니가 말하는 게 더 웃겨. 근데 말은 안 하고 이 입모양만 보고 맞추시는 걸로 하자. <laughs>
여러분, 3시에 온다던 가을이 오지 않고 있습니다.
지훈이는?
남의 동네 와서 장 보고 있나 봅니다. <laughs>
진짜 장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살림살이 장만.
예솔아, 여기 건물이 주황색이야?
응. 또 색깔을 모르겠는데?
아니야.
가을이가 먼저 오는 거 실화야?
진짜 신기하지?
아예 똑같아?
얘가 징그럽대.
Who are you 거래, who are you 거.
난 좋아했는데 얘가 징그럽대.
뭐야?
귀여워라.
왜 이렇게 잔뜩 사왔어?
어, 파인애플.
귀여워.
왜 똑같지?
우리 커플이야. 이현이 징그럽대잖아.
몰라.
나 좋다고 했는데.
어우, 정신없어. 어우, 정신없어.
아니, 나 진짜 지도 보고 가까운 줄 알아가지고 바로 걸어오려고 했거든?
무슨 홈플러스를 갔어?
아줌마잖아.
근데 씨, 자전거 타고 왔어. <laughs> 나 치마 입었는데 이러고 하고서.
아니, 내가 1층에.
남의 동네 와서 자전거를 타고 다녀.
그니까.
야, 너네 넷이었으면 이것만 주려고 했어.
이거 감대만 남겨주려 그랬대, 언니가.
야, 진짜 째를 찍었어.
저게 뭐야?
나 2시 50.
제주도의 맛.
내 이거 사왔어.
이따가 우리 뭐야? 모스카토? 어, 너무 잘 어울린다.
짜잔.
맛있다.
맛있지?
예쁘다.
그리고 또 꺼내봐.
나중에 손님 오면 대접해.
뭘 꺼내야 돼? 인형?
인형?
뭐야?
그걸로 따야 돼.
꿀비야!
뭔데?
이거 와인 따게. 야, 근데 이거 따는 거 없어도 되는데?
아, 맞아.
이렇게 하는 거잖아.
근데 나 그것 때문에
<laughs>
진짜.
이것 때문에 와인을 샀는데 이거 <laughs> 돌려깔 수 있어.
보여주려고 샀는데.
뭐야, 이거 돌려까는 건데? 진짜.
현금 빡치기.
<laughs> 한 20초라, 20초.
20? 20?
에로부부 이런 거 봐?
너무 동감해.
갑자기 무서운 말.
너무 재밌지 않아? 나 그거 열받아 미쳐버릴 것 같아, 근데.
나 에로부부라서 에로 나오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더만.
아니야. 야, 아니 최근 거 봤냐고. 그 친구 봤어?
응.
그 대박이야.
아유.
봤어.
노란 노란 2차네. 아줌마 노잼.
나 그거 약간 슬플 뻔했잖아.
뭐?
늙어가지고 진짜 아무도 안 웃어줄까 봐.
너 다 마셔.
쉬어.
맛있지?
맛있어.
너 등껍질 씌우고 꼬부기 먹어!
맛있다.
내 힘 조절 안 돼. 취했나 봐.
그러니까 무서워.
그만 마셔 너.
조금씩 먹어서 먹어라.
내
나 금연
<laughs>
소주병 누가 옆에다 뒀냐?
중이야.
지은이 옆에 술 두지 마.
응.
아, 맞다, 맞다, 맞다.
그래서 그래.
와!
빨대를 안 줬어.
아니요.
아니.
나 엄매 먹을래, 근데. <laughs> 녹차야, 이거?
응.
나 녹차 나도 좋아해.
그 사람들을 위해서 발명한 게 바로 소코나무스.
나쁘진 않다.
그건 나의 생각.
근데 녹차 좋아하는 사람 많이 없다. 민트 초코 좋아하는 사람.
나.
민초 싫어하는 파야?
어.
헉, 민초.
응.
야, 좋아하진 않는데 있으면 먹긴 먹어. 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
헐.
근데 못 먹는 정도야?
응.
못 먹어?
어, 아니 뭐 안 좋아해 그냥. 치약을 왜 먹는지 모르겠어.
<laughs> 이건 진짜 안 좋아하는 거야.
야, 이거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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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토론이잖아.
<laughs>
치약을 왜 먹어?
맞아, 맞아. 나 맛있는데 민초?
근데 민초 맛있는데 나도.
그리고 베라 민초는 안에 초코 촉촉촉 박혀서 더 맛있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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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 치약 아니고 그냥 민초지.
그니까.
무슨 맛이야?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맛있어. 응.
근데 피스타치오랑 초코
피스타치오가 비슷해.
달라 달라.
비슷해.
아니야.
피스타치오랑 달라.
예?
완전 잘하지.
아, 우리 그래도 우리 다행히 2대2다.
응.
<laughs> 혼자였어 봐 얼마나 외로워.
싸울 응. 이거 진짜 평생 싸워.
<laughs> 반탁 살 뻔했네.
수지랑도 싸우던데 사람들이.
아, 그래?
수지가 민초를 싫어한대.
맞아.
안녕하세요, 예솔이에요. 왜 숨어? <laughs> 저희 엄마랑 잠깐 나왔다가 먹고 싶었던 그 대한옥 너무 궁금했는데 거기 가서 포장해서 집에 가도록 하려고요.
하더래요.
하도래요? <laughs> 저희 볼일 다 봤으니까 그러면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laughs>
그래, 넘었을 거야.
무조건 넘어. 출발. 뭐야! 나한테 빵빵하지 마라. 나 못 간다. 예헤이. 여러분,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대한옥 오늘 휴무래요. <laughs> 지금 영등포 다 왔는데 말이죠. 지금 한 10분 남기고. Oh my god. Oh my god. 근데 사실 아까 네이버 검색했을 때 일요일 휴무 이거 봤다?
그렇게 쉬지 않았나? 응. 응. 그랬어?
그래서 나 보고 일요일 휴무구나. 오늘이 일요일인지 몰랐어. <laughs>
봤어야지.
일요일 휴무라고 적혀있는 건 봤는데 오늘 일요일인지 내가 몰랐던 거야. 저희 결국 동네 와서 아구찜 포장해 가려고요. 맛집이래요. 그만 그만. <laughs> 엄마 갖고 오고 있어. 제가 동생 그 집업을 하나 사왔어요. 스톤 아일랜드. 근데 동생은 모르고 있어서 얄밉게 몰래 줄 거예요. <laughs> 와, 아구찜. 와, 아구찜이야, 역삼아. 와, 전복도 있어. 전복 몇 개야? 맛있겠다. 여기 맛집이래. 아구찜. 콩나물.
아구찜은 이 아구 먹기가 힘들어.
아유.
오, 근데 통통하다. 아구찜 통통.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거죠?
응, 이게
부드러워.
어휴.
맛있다. 연우 제가 선물이 있는지 모르고 늦게 나오네요.
어짜.
뭐? 새우장? 장이니까. 짠. 뭐래?
금방 끝났어.
저 선물 안 줘버려?
열받으면.
그러니까 갑질할까? 아구는 야들야들해.
그 백종원에 아까 아구찜 나왔는데 말라 삐뚤어졌잖아.
맞아, 맞아.
북어.
그것때처럼 야들야들 통통해야 돼.
어.
아, 그 꼬리는 내가 나중에 또 사올게. 맛있다.
여기다가 밥 볶아 먹어.
응.
아, 빵을 몇 개 먹었더니 그냥 속이 뛰기지. 빵 먹고 라면 그 부시래기.
아빠 꼭 뭐 쭈꾸미 먹을 때도 그렇고 군것질을 한창 해.
응.
벌써 헛배가 불러.
<laughs> 군것질을 많이 해서 그래, 아빠는.
군것질을 좋아해.
응. 아구 먹기 힘들다. 이렇게 먹는 게 맞나?
그래서 호불호가 갈린대잖아. 좋아하는 사람들은.
원래 이거 다 잘 먹는 사람 다 쪽쪽 빨아먹어.
맛은 있는데 먹기가 힘들어. 아, 진짜?
응, 응, 응.
이거 어떻게 쪽쪽 빨아먹냐?
원래 그렇게 먹는 거야, 그거는. 근데 우리 같이 귀찮은 사람들은 못 먹어.
맞아. 근데 해물 싫어하는 게 귀찮아. 발라 먹어야 되잖아.
음.
과연.
콩나물 많이 해달라고 그랬어.
조만간 간장게장 정식 먹어야 돼.
맛있어? 맛있어?
아닌데? 비려. 아빠 먹는 거 시원찮아.
표정이 먹다 지친 사람 같아.
저거
나 이제 나와?
술 마실 거야?
좀만?
살짝 마셔.
거절을 안 해?
많이 마시고 싶어질 거야, 이제.
맥주 있어.
소맥
그거 한 잔.
우리 오늘 백화점 가는데 오늘 따로 왔어야지.
일 가는데 어떻게 가?
말투 싸가지 없어.
일 가는데 어떻게 가요?
다음 기회를 노리는 거야? 다음 기회를?
야, 말 잘해야 돼.
너 잘 안 해?
올해 연말 선물로 그렇게 해줬잖아. 누나도 힘든데 고맙지 뭐야. 누나가 그렇게 없는데도 모아가지고 그렇게 해줬단다.
누나한테 사랑한다고 해.
사랑해.
아.
야, 너 자존심도 없어?
<laughs>
뭐야?
바로 나오냐? 조금 빼다가 사랑해.
근데 나 방금 소름 돋았어.
아,
어려운 시국에.
응. 야, 김연우 선물이니까 잘해.
응? 응?
<laughs>
진짜로?
그럼 한번 입어봐. 절 한번 하고 받아.
연애
자, 절하는 거 찍어야 돼.
안 돼.
쇼핑백만 입을 수 있어, 속지 마.
감사합니다.
그래! 까봐.
와. 안에 그냥 티 입고 입으면 될 것 같은데.
이쁘네.
예쁘네.
어때, 어때?
감사합니다.
<laughs> 예쁘지?
어.